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을이 다을이와 따뜻한 겨울나기 우리 왕갈비탕으로 보신을 한번 해보는 먹방을 하겠습니다. 오늘 한번 제대로 갈짓 소다, 갈비 찢는 소다의 모습을 보여주자. 제가 예전에도 고백을 했듯이 유린입니다. 유린이. <laughs> 유린이에게 가장 가장 최약점은 국입니다. 국. 저녁에 왜 남편이 뭐 국물 없어 국물 이럴 때 제일 갑자기 가슴이 콩닥콩닥 뛸 때가 있어요. 막 이렇게 저도 이제 힘들게 퇴근하고 올 때 모두들 아마 느끼시겠지만 그럴 때 굉장히 간편하게 딱 끓이면 제가 식당에서 먹는 맛, 집에서 몇 시간 고운 것처럼 <laughs> 짜잔하고 줄 수 있어서 되게 고마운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시중의 마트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는 제품인데요. 글라이드 모바일 몰에 접속하셔서 구매를 반드시 하실 수 있습니다. 좋은 가격에 고품질의 갈비탕을 집에서 마치 갈비집에서 파는 것처럼 먹을 수 있다는 것. 이렇게 해동을 해놨는데요. 이게 찐이야. 내가 시식을 해봤는데 이거 놀라지 마. 대박이지? <laughs> 찐이야 찐! 이거는 냉장이나 냉동에서 볼 수 없는 엄청난 크기의 갈비탕. 5분에서 5분 30초 바글바글 끓일 동안.
진짜 많다.
진짜 많지, 그치? 끓는다. 완성됩니다. 네, 드디어 간단한 국과 밥 그리고 김치, 든든한 한 끼가 시작됐습니다. 벌써 먹니? 나도 먹을게. 먹을 땐 말없이. 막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 건강하면서 좀 깊은 맛 나지.
이거 건강한 거야? 진짜?
고기 진짜 많다.
제가 왕갈비탕 ASMR을 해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네.
엄마는 ASMR 안 해?
응, 우리가 잘해. <laughs>
와, 엄마 다 먹었다. 갈비대.
나도 거의 다 먹었어. 밥은 아예 뚝딱했어.
나도 거의 다 먹었어.
그냥 먹으니까 엄마는 아까 막 나갔다 왔었잖아. 잠깐 당면 사러. 그때 진짜 추웠는데 이제 몸이 나른하면서
응.
좀 자.
한숨 자자. 일요일이니까. 응?
엄마, 나 요즘 추워서 죽이랑 반찬이랑 먹잖아.
응.
근데 그거 너무 많이 먹어서 질렸는데 앞으로 이거랑 밥이랑 좀 주라.
응. 응. 그래 그래. 아침에 번갈아 가면서 먹으면 되겠다. 그치? 자극적이지 않아서 엄마도 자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질리지 않아.
응. 네, 이렇게 해서 우리 뚝딱 했지? 오!
<laughs> 미안.
<laughs> 처음으로 우리 먹방 찍어봤는데 ASMR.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다른 한번 먹방을 기대해볼까? 알았어, 재밌겠다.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꾹꾹 눌러주세요. 첫 번째 먹방 편집만 잘하면 성공!
성공!